우리는 모두 태어날 때부터 애착을 형성한다. 갓난아기는 보호자가 자신을 돌봐주기를 본능적으로 기대하며 보호자가 따뜻하게 반응할 때 안정감을 느낀다. 이러한 애착은 성장하면서 다양한 관계의 밑바탕이 된다. 어린 시절 형성된 애착의 방식은 성인이 되어서도 사랑, 우정, 사회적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건강한 애착을 갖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불안정한 애착이 관계의 어려움을 초래하기도 한다. 어릴 적부터 안정적인 애착을 경험한 사람들은 대체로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바탕으로 한 안정감을 느낀다. 반면 불안정한 애착을 형성한 사람들은 관계에서 두려움을 느끼거나 필요 이상으로 집착하거나 반대로 거리를 두려는 경향을 보인다. 특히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가 불안정했다면 성인이 된 후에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비슷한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 항상 상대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사람, 가까운 관계를 맺는 것이 두려운 사람, 혹은 어느 순간 차갑게 관계를 끊어버리는 사람 모두 애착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다. 불안정한 애착을 형성하게 되는 이유는 다양하다. 부모가 일관되지 않은 태도를 보이거나 지나치게 냉담하거나 반대로 과도하게 개입할 때 아이는 심리적 불안을 느끼게 된다. 때로는 부모가 사랑을 주고 싶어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쁜 삶 속에서 아이에게 충분한 정서적 교감을 제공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 이러한 경험이 쌓이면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온전히 사랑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심을 품게 된다. 그러나 애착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배울 수 있는 것이다. 불안정한 애착을 가지고 있더라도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애착 패턴을 인식하는 것이다.
내가 관계에서 보이는 불안감이나 회피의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변화를 시작할 수 있다. 또한 건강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애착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안전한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경험하면 점차 타인과의 유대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건강한 애착을 형성할 수 있다. 애착은 단순히 부모와의 관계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성인이 된 이후에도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과 애착을 맺으며 새로운 관계를 통해 이전의 상처를 치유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타인과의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다. 건강한 애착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토대가 된다. 결국 애착이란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고 싶은 존재인지 그리고 얼마나 사랑할 수 있는 존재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다. 지금까지의 애착 패턴이 어찌됐든 우린 언제든 새로운 애착을 형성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진정한 유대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태어나는 것이다. 건강한 애착을 향한 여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